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곳은 제주 오설록. 여러분 제주에 오시면 한 번 정도 꼭 오는 그린티 한 잔에 케이크, 칼로리는 없지만 먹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장소에 왔습니다. 드디어 또 한 번의 부동산 정책 84 정책이 84 23번째 부동산 정책이 나왔군요. 아, 엄청 많이 시끄럽고요. 이 정권과 이 B 좀 해주세요. 김현미, 그리고 아무것도 아닌 허수아비 홍남기. 아, 나 이 두 사람에 대해서 경실련이 한마디 했더군요. 기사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실련은 4일 성명을 통해 23번째 공급 확대책은 서민을 위하는 척 하지만 속으로는 공기업, 건설업계와 함께 투기를 조장해 경기를 인위적으로 부양하겠다는 정부의 선인처럼 보인다. 무조건 동의합니다. 서민을 도와주는 척 그런 정책을 쓰고 있다. 투표의 절반 이상을 이 정권은 아마도 서민들이 다 찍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런데 서민 정책이라고 나오는 것들을 이제 보니 기득권과 돈 많은 사람들을 위주로 지금 오히려 부동산 정책을 쓰는 것이 아니냐는 의심을 품는 경실련의 이야기를 저는 동의합니다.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의 13만 2천 가구의 주택을 추가로 공급하겠다는 취지의 정책을 발표했다. 13만 2천 가구. 국가 공공기관이 소유한 유휴 부지를 활용하고 재건축 규제를 완화하겠다. 결국 재건축을 들고 나왔군요. 그렇게도 지랄방구를 떨더니 아닌 척, 서민을 위한 척. 어디 좋은 동네 여러분들 어딘지 아시죠? 이런 곳들 절대로 재건축 안 된다. 높이 올라가는 거 안 된다. 다 규제해야 된다. 이러더니만 이제는 건축업자, 건설업자를 위한 정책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재건축을 용인해주고 소위 말해서 50층짜리 쭉쭉 뻗치는 하늘 위로 솟아오르는 그런 집들을 지어서 이제 서민들에게 어떤 식으로 집을 줄 건가요? 거기는 그 소위 말해서 강남이 되든 서초가 되든 청담이 되든 삼성이 되든 어디가 되든 그곳에 살고 있는 입주민들이 오케이를 할지 그런 것은 생각해보지 않고 또 한 번 강제로 공산주의식으로 밀어붙이는 그런 식을 선택하는 것으로 이렇게 판정을 내린 것인가요? 용적률도 올리고 재건축을 한다. 과연 그 동네에 사는 입주민과 그 동네 주민들이 찬성을 할지 절대로 잘 쉽게 풀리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유를 설명을 해드리고요. 먼저 경실련에서 반박한 내용들은 이렇습니다. 경실련은 집값을 끌어올릴 뿐만이 아니라 투기를 조장하는 것이다. 지금의 재건축 사업은 지자체가 합법적으로 용적률과 층수 제한을 기존 단지보다 높여준다. 이에 따른 개발 이익 환수, 바로 이것입니다. 개발 이익 환수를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될 것이므로 토지주와 건설업계에 로또만 안겨줄 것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나 제가 볼 때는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방법을 어떻게 제하든 임대 주택이 들어오거나 또는 자기들에게 이익이 나지 않는 식의 용적률만 높여놓고 높은 층을 진다 하면 그것은 허락하기 어려울 것이다. 굉장히 큰 난관에 봉착하며 23번째의 부동산 정책 투기판으로 벌어지며 이것은 완전히 꼴까닥 다 망하게 될 것이다. 그것도 이 정부가 무너지는 첫 번째 이유 중에 하나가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계속해서 경실련은 노무현 정부에서 추진했던 공급 확대 정책이 집값을 안정시키지 못했다고 지적했다. 그랬죠. 집값만 올렸죠. 그리고 원망만 듣고 그래서 결국 마지막에 뭐 여러 가지 사건으로 끝나지 않았습니까? 판교, 위례 신도시 등에서도 고분양가가 책정되면서 판교 분양가 엄청났었죠. 그걸 왜 풀어서 그런 식으로 굉장히 도와주는 척 서민들을 위례 이런 데 지금 집값들이 수십억씩 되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 수십억짜리 집은 서민이 사는 게 아니고 돈이 준비가 된 조그만 종잣돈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수십억짜리 집을 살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누구를 위한 길이었을까요? 노무현 정책에서 했던 홀가닥 망한 것을 다시 들고 나온 것이 아니냐, 이런 내용인 것입니다. 경실련은 대책으로 발표된 26만 호 중 서민을 위한 장기 공공임대주택은 일부에 불과하다.
70%는 과거처럼 판매용 아파트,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판교나 위례처럼 많은 높은 분양가를 측정해서 건설회사나 건축주를 위한 그런 84 대책이 나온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정도로 70%는 판매용, 그 다음에 임시방편으로 30%는 서민을 위한 척. 그러나 서민들은 상당한 액수의 값에서 조금 떨어진들 들어가기가 쉽지는 않을 것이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실련은 지난 10년간 500만 호의 새 주택이 공급됐지만 250만 호는 다 주택자가 사재기를 했다. 당장 공급 효과가 발생하는 효과적인 공급책은 다주택자들의 보유한 700만 채를 시장에 내놓게 하는 것이다. 청와대 김상조 정책과 홍남기 경제부총리, 김현미 국토부 장관을 교체를 촉구했습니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홍남기하고 김현미는 제도가 어떻고 저떻고 시간을 가져야 바뀔 수 있다. 참 헛소리를 계속해서 몇 년간 듣다 보니 이제는 지치고 지쳐서 짜증이 나서 신발을 한번 던지고 싶을 정도입니다. 네, 이 인간들을 정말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강남조합 공공재건축 50층 지어서 나라에 바칠 거면 누가 합니까? 라는 기사가 드디어 떴죠. 제가 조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바로 그 지역들이 강남이든 강북이 되든 높게 용적률을 높여서 50층으로 진들 국가에다 바쳐라. 그리고 또 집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땅에 짓는 무슨 뭐 보상을 하는 것도 아니고 세금까지도 높이 받아서, 이게 지금 정권 자체가 지금 세금 높이 받아서 예, 논아주기 이걸 지금 공산화처럼 하려는 이 작전에 지금 우리가 들어가 있는 것을 이미 많이 알고 있고 또 그 진행이 되고 있었다, 이런 것을 말씀을 드린 적이 여러 번 있습니다. 그렇듯이 이제 재건축 용적률 높이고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높이 줘가지고 나라에다가 나머지는 다 바치고 가지고 있는 사람 한 채씩 갖고 세금만이 1년에 1억씩 내라. 누가 그런 짓을 합니까? 이런 내용을 오늘 서울신문에 났더군요. 뭐 하여튼 순조롭지 않은 84 23번째 부동산 정책. 이게 자기네 뜻대로 될 거라고 생각은 안 하고 짓걸리고 떠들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홍남기, 김현미, 김상조, 예, 이런 상태로 여기서 이제 불이 붙으면 이 세 사람은 곧 끌어내려서 국민의 처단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빨리 문재인이도 점세를 따려면 하루빨리 이 세 사람을 모가지를 잘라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23번, 24번, 25번 해봤자 생각 없이 그냥 옛날 노무현 또는 얼마 전 박근혜가 다 했던 이야기들을 다시 어게인해서 지네가 야당으로 있을 때는 절대 하면 안 된다 했던 것들까지도 끄집어내서 지금 다시 이 일을 해보겠다 하는 것은 1년 반 남은 거를 그냥 허송세월하다가 나는 내 자리에서 내려가고 편안하게 양산에 가서 잘 살고 이 나쁜 놈들은 또 잘 살 수 있게 재산 많이 불어놨으니까 니네는 그렇게 살면 되는 거고, 지금까지 우리들에게, 국민들에게, 서민들에게 했던 것은 장난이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23번째 부동산 정책을 한마디로 여러분들에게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